안녕하세요. 오늘은 monolith MSA 아키텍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자, 이런 고민들을 할 수 있죠. 처음부터 엠에스에이로 해야 될까? 어, 면접에서 이렇게 물어봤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스타트업 초기 멤버로 합류했다면 어떤 아키텍처를 선택하겠습니까? Monolith, microservice 어떤 거 선택하시겠습니까? 한번 답변을 생각해 보시죠. 어, 이렇게 답변하면 어떨까요? 대세는 엠에스에이죠. 어, 무조건 엠에스에이로 해야죠. 뭐 혹은 어, 뭐 글로벌 서비스들, 넷플릭스 같은 글로벌 서비스도 MSA 쓰는데 우리도 써야죠. 글로벌 서비스 쓴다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아, 근데 어, 기술은 비용입니다. 엠에스에이가 공짜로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나중에 뒤에서 보겠지만 복잡성을 비용으로 지불하긴 해야 합니다. 자, 먼저 이 구조적 차이부터 보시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 microservice를 이천십오 년, 육 년도경에 본격적으로 프로젝트에 적용을 해본 적이 있어요. 제가 architect로 참여한 프로젝트에서 당시 그 Spring Cloud 넷플릭스 오픈소스화된 거 있잖아요. 그 API Gateway 역할하는 Zuul proxy, 그리고 Eureka discovery 서비스, 서킷 브레이크 역할하는 그 Hystrix, 어, 이런 걸 사용해서 굉장히 재미있게 프로젝트를 했었고 굉장히 신선했어요. 그래서 microservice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긴 했어요. 어, 개념부터 보면 이 monolith 같은 경우에는 이 거대한, 거대한 덩어리라는 뜻이죠. 예, 하나의 그 어떤 서비스 응용 프로그램 안에 뭐 비즈니스 logic하고 데이터베이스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예, 만일에 쇼핑몰이라 그러면 뭐 인증 처리하는 거, 뭐 주문 처리, 장바구니, 결제, 뭐 이런 커뮤니티 이런 것들이 모두 하나의 응용 어플리케이션으로 구현되는 거고, microservice 같은 경우에는 기능별로 이렇게 분리하죠. 독립적으로 데이터베이스까지. 어, 유저 서비스, 주문 서비스, 결제 서비스 각각이 독립된 서비스를 하고 앞단에 뭐 API Gateway 같은 거 두고 서로 배포 단위도 독립적이고 장애 전파도 서로 독립적이고 확장도 독립적으로 하고. 자, 이게 microservice의 구조입니다. 기능별로 디비까지 분리한다. 어, 쉽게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이 monolith 같은 경우에는 맥가이버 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맥가이버 칼에는 하나에 다 들어가 있죠. 망치, 톱, 드라이버, 뭐 스패너 이런 것들이. 그래서 하나만 챙기면 다 됩니다. 간편하죠. 근데 그 중에서 가위 하나가 고장나도 칼 전체를 수리를 맡겨야 돼요. 그죠? 반면에 MSA 같은 경우에는 어, 각각 전문 공구함에 넣는 개별 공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망치 따로, 톱 따로, 드라이버 따로, 이거 스패너인가요? 스패너 따로.
만일에 망치만 어떤 고장이 났다면 망치만 맡기면 되죠. 그리고 다른 망치를 가지고 다른 망치만 가져와도 되고 그 사이에 이거 그대로 사용할 수 있죠. 네, 근데 단점은 이게 너무 좀 복잡해지죠. 공구도 각각 있어야 되고 따로따로 들고 다녀야 되고, 그쵸? 네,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확장성, 이 스케일 아웃하는 확장성 관점에서 한번 볼게요. 어, 엠에스에이 아키텍처가 가장 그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확장성이 좋다는 건데요. 만일에 이 쇼핑몰을 하는데 주문 서비스만 엄청나게 트래픽이 몰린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엠에스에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능별로 독립적으로 에이피아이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주문 서비스만 이렇게 서버를 더 추가하면 돼요. 스케일 아웃을 하면 된다는 거죠. 나머지 유저나 페이는 그렇게 트래픽이 안 늘어나니까 이전 그대로 두고 주문만 계속 늘리면 되는 거죠. 이거 늘릴 동안 이 두 서비스는 그대로 살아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데 monolith, monolithic 서비스는 어, 모든 게 하나의 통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전체를 이렇게 확장을 해요. 주문만 확장하면 되는데 뭐 유저, 뭐 결제 서비스까지 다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통째로 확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비효율 확장성이 좀 떨어진다 고요. 그런데 이 엠에스에이가 무조건 좋냐? 또 그건 아닙니다. 어, 이 복잡성이 증가할 수 있어요. 이 복잡성이라는 관점을 뭐 내부 로직이 복잡하다 이런 관점보다는 어떤 아키텍처의 구조가 복잡하다고 보셔야 돼요. 에이피아이가 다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다 분리되어 있죠. 에이피아이 간에 통신을 해야 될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리고 어, 특히 이 엠에스에이에 좀 고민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transaction인데, 하나라도 몰려 있으면 디비까지, 디비도 하나 쓰고 에이피아이도 다 같이 있으면 어, 주문하고 뭐 결제하고 이 두 개의 transaction 묶기가 굉장히 쉽잖아요. 근데 이게 분리되어 있으면 에이피아이도 분리되어 있고 데이터베이스까지 분리되어 있으면 이거를 하나의 transaction으로 묶기가 쉽지가 않죠. 즉 이제 복잡하니까 로그 추적도 여러 에이피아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복잡해지고요. 그러면 또 엠에스에이가 최신 기술이다. 어, 뭐 엠에스에이가 나온 지는 사실 오래됐죠. 그러나 여전히 현재도 많이 사용되는 아키텍처 구조인데요. 사실 엠에스에이는 기술보다는 조직 구조 관점에서 나온 아키텍처예요. 이 콘웨이 법칙이라고 있는데, 이 콘웨이 법칙이 뭐냐면 시스템의 구조는 그걸 만드는 조직의 커뮤니케이션 구조와 닮아간다. 이게 이제 콘웨이가 소프트웨어 공학 논문에서 이렇게 하신 말씀이라고 하는데요. 팀이 하나면 시스템도 하나, 팀이 기능별로 분리되어 있으면 시스템도 기능별로 분리되더라라고 하는 관찰을 이제 작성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 엠에스 아키텍처가 기술로만 결정된 게 아니에요. 그 말은 조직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microservice도 실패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뭐 넷플릭스, 아마존 같은 엠에스에이를 채택한 글로벌 기업들도 필요해진 뒤에 엠에스에이를 선택했습니다. 자, 간단히 비교를 해보시죠. 자, monolithic 배포 단순하죠. 그냥 하나의 통만 배포하면 되니까. MSA 어, 에이피아이가 여러 개 있으니까 복잡하죠. 다만 이제 우리가 다 자동화 시키죠. 씨아이씨디로. 확장성. 어, 아까 앞에서 보셨듯이 뭐 user 기능만 확장하면 되는데 전체를 다 계속 확장해야 되죠. 좀 비효율적이죠. 엠에스에이는 기능이 다 독립적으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하나의 서비스만 확장하기가 굉장히 편하죠. 장애 격리. 어, 다 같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서비스가 죽어도 전체가 죽어버리는 거죠. 반면에 엠에스에이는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각자의 어떤 그 장애가 다른 장애로 전파가 되지 않죠. 다른 에이피아이로. 아, 기술 복잡도. 이게 낮다는 건 말씀드렸다시피 로직이, 로직 복잡도가 낮다는 게 아니라 어떤 아키텍처 구조가 좀 심플하다는 거고요. 엠에스에이는 좀 높죠. 기술 복잡도가. 특히, 어, transaction 처리나 뭔가 엮어서 해야 될 거는 좀 복잡해지죠. 자, 언제 무엇을 선택할까? 어, 이것도 정답은 아닌데 일반적으로 권장되는 내용입니다. 자, monolith 같은 경우에는 초기 스타트업 그리고 작은 팀, 뭐 팀이 분리되어 있지도 않죠. 초기 스타트업은 도메인이 불확실할 때, 그 비즈니스 도메인이 아직까지 어떤 식으로 기능이 독립적으로 분리될지 불확실할 때 monolith를 쓰면 좋습니다. 이 스타트업의 적은 이 적은 이 작다는 게 아니라 enemy 적입니다. 스타트업의 적은 확장성이 부족한 게 아니라 복잡성이 과다한 게 오히려 안 좋은 겁니다. 어, 반대로 MSA 전환 고려해야 되는 상황은 서비스가 충분히 커지고 조직이 그 기능 단위로 분리되었을 때 이때는 분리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겠죠. 그리고 뭐 배포, 병목, 그리고 뭐 장애 전파 이런 것들이 어, 여러 전체 서비스에 영향을 미칠 때 좀 분리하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자, 아까 그 면접의 권장 답안입니다. 자, 이렇게 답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스타트업 초기 단계에서는 빠른 개발과 배포를 위해서 monolithic 아키텍처로 시작하는 것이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서비스가 성장해서 트래픽이 증가하고 조직 규모가 커져서 어, 결합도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점진적으로 엠에스에이로 전환하는 전략을 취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엠에스에이는 확장성과 독립성 그리고 장애 격리에 대한 장점이 있지만 운영 복잡도와 transaction 관리 비용이 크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답변하면 좋겠죠. 자, 후속 질문입니다. 자, 엠에스에이에서 분산 transaction은 어떻게 처리하나요?
그리고 modular monolith. 어, 면접 답변에 이것도 하면 좋겠네요. modular monolith로 먼저 구현하겠습니다 라고. 자, 이게 무엇인가요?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엠에스에이의 그 서로 독립된 서비스 간 통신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자, 이런 질문들 나올 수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microservice는 성숙한 조직이 감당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Monolith는 못해서 쓰는 구조가 아니라 의도적으로 선택하는 구조입니다. 자, 여러분 회사는 monolith인가요? 엠에스에이인가요?